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 아름다운 교회를 섬기고 있는 양찬호 목사입니다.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누가복음 8장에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절망적인 삶을 살았던 한 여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긴긴 세월 자기의 병을 숨기며 소문난 의원들을 찾아다니며 수없이 많은 돈을 썼으나 치료는 되지 않았고 오히려 중하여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사회적인 편견 때문에 정신적인 면에서 더욱 견디기 어려웠을 겁니다. 가족과 함께하지 못하는 외로움, 부정한 병이라는 사회적인 냉대, 자기에게 왜 이런 병이 생겼을까 하는 절망감, 죄인 아닌 죄인의 모습으로 공동체에서 소외된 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여인의 삶이 어쩌면 수많은 군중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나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절망밖에는 없던 이 여인에게 놀라운 소식이 들려졌습니다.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그들의 위로가 되시는 예수님, 죽은 자도 살리신 능력의 치료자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겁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결단합니다. 나도 예수님을 만나야겠다. 하지만 그녀가 예수님에게 다가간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신이 부정한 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기라도 한다면 돌을 던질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여인은 그분을 만나기로 작정하고, 이쯤 되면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러한 다짐이 있을 법합니다. 내가 돌에 맞아 죽더라도 예수님을 만나야겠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에게 다가가던 여인은 결국 예수님의 옷을 만지고야 말았습니다. 그 즉시로 여인의 혈루증이 그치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녀가 주님을 만나 치유받은 사건은 그저 지나가다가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죽기를 작정하고 예수님을 사모한 결과인 겁니다. 누군가가 내 옷을 만졌다고 주님께서 말씀했을 때 제자들은 오히려 주님을 힐난하듯 반문했습니다. 지금 이곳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손이라도 잠깐 만지려고 아우성인데 누가 주님을 만졌느냐고 물어보시는 것이 말이 됩니까? 모두는 몰라도 이 여인은 알고 있습니다. 주님이 하셨고 주님이 하신다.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여인은 바들바들 떨면서 주님 발 앞에 나와 바닥에 엎드려 제가 주님을 만졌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주님께서 이 여인을 바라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이 얼마나 흔한 말일까요? 딸아. 여인이 얼마나 듣고 싶었던 말이었으며 그토록 그리운 말이었을까? 그 말 한마디에 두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지금까지 사람들로 받은 서러움과 억울함, 분노가 눈 녹듯 녹지 않았을까요? 오늘 이 시간 CTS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아들아. 소망 없던 혈루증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여러분도 주님을 만나는 귀한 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매일매일 힘겨운 삶을 살아내고 버티고 있는 CTS 방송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손을 꼭 붙들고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